상상해 보셨나요? 지금으로부터 딱 삼 년 뒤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의과대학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면 우리의 일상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까요? 단순히 의사 수가 부족해지는 정도를 넘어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삶의 근본적인 부분들이 통째로 흔들릴지도 모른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충격적인 가정은 단순한 상상을 넘어 우리에게 근본적인 질문들을 던져주죠. 오늘 우리는 의료의 미래를 섣불리 예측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시스템의 부재가 인간의 생명과 가치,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우리의 미래에 과연 어떤 다층적인 영향을 미칠지 다각적인 시선으로 깊이 있게 분석해 보려 합니다. 이 지적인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시청자 여러분 스스로 자신의 삶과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새로운 눈으로 되돌아보는 귀한 통찰의 시간을 갖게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이 놀랍도록 현실적인 가상 시나리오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만약 의과대학이 사라진다는 충격적인 가정이 현실이 된다면 가장 먼저 우리를 덮쳐올 것은 바로 깊은 혼란과 막연한 불안감일 겁니다. 수많은 예비 의료인들이 꿈을 키우고 지식을 탐구하던 공간들이 갑자기 텅 비어버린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활기 넘치던 강의실은 적막감에 휩싸이고 첨단 장비로 가득했던 연구실은 먼지만 쌓여갈 테죠. 이는 단지 건물이 비는 것을 넘어 미래의 의료를 책임질 귀한 인재들의 씨앗이 송두리째 말라버리는 참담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인류의 건강을 지켜나갈 다음 세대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당장 눈앞에 닥칠 의료 공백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광범위하고 치명적일 겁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나 예측 불가능한 질병으로 응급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가 믿고 달려갈 수 있는 곳이 사라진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도시 곳곳의 병원 응급실 문은 굳게 닫히고 의료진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절박함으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길거리에서는 고통을 호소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한때는 당연하게 여겨졌던 기본적인 치료조차 받기 어려운 현실 앞에서 우리는 깊은 상실감과 함께 거대한 불안감에 휩싸이게 될 겁니다. 매일같이 쏟아지는 뉴스의 헤드라인은 의료 시스템의 붕괴를 연일 보도하며 사회 전반에 걸쳐 걷잡을 수 없는 패닉이 확산될 테죠. 질병의 확산을 막고 건강을 유지하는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마저 무너지면서 우리는 문명사회에서 누리던 가장 기본적인 안전망을 잃어버리는 비극적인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이처럼 의과대학 소멸은 단순히 의사 부족을 넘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표면적이지만 심각한 혼란을 야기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혼란이 사회 전반에 걸쳐 어떻게 의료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공중보건의 위기를 초래하는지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의과대학이 문을 닫는다는 섬뜩한 상상이 우리 일상에 어떤 혼란을 불러올지 잠시 짚어보았죠. 의료 시스템의 붕괴가 가져올 표면적인 불안감과 상실감을 이야기했었는데요. 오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의과대학의 부재가 우리 사회의 근간을 어떻게 뒤흔들고 나아가 의료 불평등을 극단적으로 심화시키며 공중보건의 치명적인 위기를 초래할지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사회를 마주하게 될까요? 가장 먼저 우리를 경악하게 할 현실은 바로 의료 서비스 접근성의 극심한 양극화일 겁니다. 돈과 권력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은 어떻게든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의료 혜택을 찾아 누리려 할 테죠. 그들은 개인의 유전자 정보를 분석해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는 비밀스러운 고액 클리닉을 이용하거나 막대한 비용을 지불하고 해외의 명망 높은 의료기관에서 원격 진료를 받는 일이 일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인공지능 기반의 정교한 진단 로봇이나 아직 상상 속에서나 가능했던 유전자 치료 같은 혁신적인 기술들이 오직 부유층의 전유물이 되어 그들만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지도 모르는 일이죠. 하지만 우리 사회 대다수를 이루는 평범한 시민들은 어떨까요? 기본적인 감기 치료나 단순한 골절 같은 비교적 흔한 처치조차 받기 어려운 현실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동네마다 친숙하게 자리 잡고 있던 병원과 의원들은 하나둘 문을 닫고 종합병원 응급실은 이미 넘쳐나는 환자들을 감당하지 못해 아비규환이 될 겁니다. 병원 문턱조차 넘기 힘든 이들은 결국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이나 어쩌면 과거 조선시대에서나 볼법했던 전통적인 치료 방식에 의지하며 고통을 견뎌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약초를 캐러 산을 헤매거나 출처 불분명한 약을 구하기 위해 위험한 암시장에서 거래를 감수하는 비극적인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죠. 우리가 당연하게 누려왔던 의료 서비스는 이제 일부 특권층만이 접근할 수 있는 호화로운 사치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러한 의료 불평등은 단순히 개인의 불편함을 넘어 사회 전체의 공중보건 시스템을 뿌리째 흔들어 놓을 겁니다. 의료 인력이 급감하고 보건 인프라가 붕괴하면 사소한 질병 하나도 걷잡을 수 없는 전염병으로 번질 위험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지죠. 과거에는 손쉽게 통제되던 바이러스나 세균들이 변이된 형태로 도시를 휩쓸고 인류를 위협하는 거대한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의료진의 부재는 질병의 조기 진단과 치료를 불가능하게 만들고 역학조사나 방역체계는 사실상 마비될 겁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기침 한 번에도 불안에 떨며 마스크를 찾아 헤매는 사람들, 전염병으로 봉쇄되어 적막만이 흐르는 도시의 풍경을 말입니다.
공중보건의 위기는 곧 사회 전체의 기능 마비와 혼돈을 의미하는 것이죠. 의과대학의 소멸은 단기적인 의료 공백을 넘어 장기적으로는 우리 사회의 의료인력 양성 시스템 자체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겁니다. 미래의 의사를 길러낼 교육기관이 사라진다면 의료기술의 발전은 물론이고 기본적인 의료지식의 전수마저 끊어지게 될 테니까요. 이는 단순히 의사가 없다는 문제를 넘어 의료와 관련된 모든 연구와 혁신이 정체되고 결국에는 인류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지식의 고리가 단절되는 끔찍한 상황으로 이어질 겁니다. 보건소 앞에는 기본적인 진료를 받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길게 줄을 선 사람들의 모습이 일상이 되고 의료 자원 부족으로 생사의 기로에 선 환자들은 절망감에 휩싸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감에 빠질 겁니다. 의료가 특권층의 전유물이 되고 공중보건 시스템이 붕괴하며 심지어 미래의 의료인재를 양성할 기반마저 사라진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사회에서 살게 될까요? 질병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는 믿음은 한낱 허상으로 드러나고 생명의 가치마저 경제적 능력에 따라 차등을 두는 비극적인 세상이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의과대학의 존재는 단순히 의사를 배출하는 기관을 넘어 우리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안전망이자 인간 존엄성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였던 셈이죠. 그 부재는 곧 인간 존엄성마저 위협하는 심각한 사회적 재앙으로 번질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혼란이 경제 전반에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기존의 산업은 어떻게 재편되며 새로운 시장은 또 어떻게 탄생하게 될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의과대학의 부재가 가져올 사회적 혼란과 인간 존엄성의 위협에 대해 깊이 있게 들여다보았죠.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이러한 변화가 우리 사회의 경제 시스템에는 어떤 파급 효과를 불러오고 기존 산업을 어떻게 재편하며 또 어떤 새로운 시장을 탄생시킬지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의료라는 거대한 축이 사라진 세상에서 경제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모하게 될까요? 의과대학이 문을 닫는다는 가정이 현실이 된다면 가장 먼저 거대한 지각 변동을 겪을 곳은 바로 기존의 제약 및 의료기기 산업일 겁니다. 의사가 없으니 약을 처방할 주체도 의료기기를 사용할 전문가도 급격히 줄어들 테니까요. 아마 도시의 대형 전광판에는 한때는 견고했던 제약회사들의 주가가 속절없이 폭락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끊임없이 흘러나올지도 모릅니다. 병원들이 문을 닫고 의료기기 공장들이 가동을 멈추는 풍경은 더 이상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니게 되겠죠.
이와 더불어 의료보험 시장 역시 뿌리부터 흔들릴 겁니다. 보험료를 낼 필요성 자체가 사라지거나 아니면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 자체가 극도로 제한되면서 보험의 본질적인 의미가 퇴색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모든 변화가 오직 파괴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위기 속에서는 언제나 새로운 기회가 움트는 법이니까요. 의과대학이 없는 세상에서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한 기술 기반의 솔루션들은 폭발적인 성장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헬스케어 스타트업들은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성공적인 투자 유치 소식을 연일 터뜨릴 테고요. 환자의 데이터를 분석해 질병을 예측하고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에이아이 주치의 시스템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겁니다. 또한 의사가 부족한 상황에서 원격 진료는 의료 서비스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을 것이 분명합니다. 집에서 스마트 기기를 통해 전문적인 상담을 받고 간단한 처방을 받는 것이 일상이 될 테죠. 물론 이러한 기술 기반 의료 서비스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보편적 복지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고액의 프리미엄 건강 구독 서비스가 등장하여 소수의 부유층만이 최첨단 에이아이 진단과 개인 맞춤형 관리를 받는 세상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마치 명품 광고처럼 화려하게 꾸며진 프리미엄 건강 서비스 광고는 대중의 부러움과 박탈감을 동시에 자극하는 존재가 될지도 모르죠. 동시에 제도권 밖에서는 불법 의료시장이 마치 암거래 시장처럼 활성화될 겁니다. 검증되지 않은 의약품이나 시술이 은밀하게 거래되고 위험천만한 의료행위가 음지에서 이루어지면서 사회의 취약계층을 더욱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는 바로 해외 의대 유학 열풍입니다. 국내에 의과대학이 없다면 능력 있는 젊은이들은 해외에서 의술을 배우려 할 것이고 이는 새로운 형태의 의료이민 현상을 불러올 수도 있을 겁니다. 이처럼 의과대학의 부재는 우리 경제 전반에 거대한 양면성을 드리우게 됩니다. 기존에 견고했던 산업들이 무너지는 동시에 기술 기반의 새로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기회와 위협이 공존하는 혼돈의 시대를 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과연 기술이 인간 의사의 모든 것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의과대학이 없는 세상에서 에이아이가 의료의 모든 영역을 장악할 때 인간 의사의 공감 능력과 윤리적 판단의 가치는 어떻게 재정의될지, 그리고 생명윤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을 함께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인간 존재의 의미를 다시금 되묻게 될지도 모르는 그 심오한 질문들을요. 지난 시간에는 의과대학이 사라진 세상에서 경제가 어떻게 변화할지 살펴보았죠. 기술 기반의 새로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동시에 기존 산업들이 무너지는 혼돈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근본적인 질문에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첨단 기술이 인간 의사의 모든 역할을 완벽하게 대신할 수 있을까요? 인공지능이 의료의 모든 영역을 장악한다면 인간만이 지닌 공감 능력과 윤리적 판단의 가치는 과연 어떻게 재정의될까요? 어쩌면 우리는 생명윤리에 대한 가장 심오한 질문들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의과대학이 없는 세상에서 로봇팔은 마치 명장의 손길처럼 정교하게 수술을 집도하고 인공지능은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 인간 의사보다 훨씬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차가운 기계가 환자의 불안한 눈빛을 읽어내고 복잡한 가족 관계 속에서 최선의 치료법을 함께 고민하며 때로는 희망을 불어넣는 따뜻한 위로를 건넬 수 있을까요? 환자가 느끼는 고통의 깊이를 데이터로만 파악하고 삶의 마지막 순간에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선택의 무게를 알고 있을까요? 기술은 완벽한 효율성을 제공하겠지만 인간적인 교감과 직관은 대체하기 어려울 겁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에게 죽음과 삶에 대한 근본적인 정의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 겁니다. 생명 연장 기술이 끊임없이 발전하여 인간의 수명이 무한에 가까워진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될까요? 고통스러운 삶이 기계의 힘으로 끝없이 이어질 때 진정한 인간의 존엄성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인공지능의 판단에만 의존하는 의료 시스템 속에서 인간 의사의 윤리적 고뇌는 설 자리를 잃고 우리는 예상치 못한 생명윤리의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창가에
마치 인공지능 윤리위원회에서 인간의 본질을 두고 격렬하게 토론하는 미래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겠죠. 결국 의과대학이 사라진다는 가정은 단순히 의료 공백이라는 표면적인 문제를 넘어 우리 인간이 생명과 질병, 그리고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서로에게 어떤 방식으로 의존하는지 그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정의하게 만드는 지점이 됩니다. 의료의 미래는 단순히 기술 발전의 속도나 효율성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어떤 사회를 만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선택의 문제라는 것을 깊이 통찰하게 되는 순간인 거죠. 인간 의사의 따뜻한 손길과 윤리적 판단이 사라진 의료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생각해보면 의과대학은 그저 의사를 길러내는 교육기관을 넘어섰습니다. 이곳은 인간의 생명과 존엄성을 지키는 사회적 안전망이자 의료윤리의 나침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 존재가 부재할 때 우리는 기술 만능주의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인간 본연의 문제들과 직면하게 될 겁니다.
인간의 공감 능력과 직관, 그리고 윤리적 판단이 배제된 의료는 과연 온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결국 인간성 회복과 함께 사회적 합의를 통한 윤리적 기준 없이는 진정한 의미의 미래 의료를 건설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의과대학이 사라진 세상이라는 가상의 이야기를 통해 탐험한 여정은 사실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의 눈부신 발전과 의료 시스템의 변화, 그리고 끊임없이 제기되는 생명윤리 논쟁은 바로 이 질문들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의과대학의 가치와 인간 의료의 본질을 되새기며 과연 우리는 어떤 미래를 만들어가야 할지 깊이 고민해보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겁니다. 결국 의료의 미래는 기술이 아닌 인간의 선택과 가치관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인간 의사의 역할과 의미, 그리고 인간성을 지키는 의료의 본질을 다시금 되새기며 깊은 여운을 남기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익숙한 기관의 소멸이 우리 삶에 어떤 예측 불가능한 파장을 가져올지 함께 깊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에게 당연했던 것들이 사라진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우리 스스로 찾아야 할 숙제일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